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다닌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간밤에 잘 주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복된 하루로 그렇게 우리에게 살라고 주신 것을 믿고 그렇게 복되게 또 의미 있게 또 말씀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은 항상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는 기적이 있는데요. 오병이어 기적과 또 이 기적과 유사한 칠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다른 기적들은 많이 있어요. 사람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고 이런 많은 기적들이 있는데 사람들을, 그것도 많은 사람을 먹이신 것은 성경에 두 번밖에 기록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외에는 별로 없었다는 말입니다. 그 당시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배고픔 속에 살아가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을 항상 배불리 먹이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실 수밖에 없었던 조건이 있었는데요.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키실 때 그 중심이 있었는데요. 그 첫 번째가 어떤 마음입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 예수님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는 게 그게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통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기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그런 기적이 바로 의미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이 오병이어는 이 기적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 동기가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었습니다. 왜 기적을 베풀었습니까? 불쌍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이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아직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으십니까? 그럼 여러분 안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기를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대통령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또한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 기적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첫 번째 표적이고 하나님의 계시인 것입니다. 너희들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느냐? 그러면 내가 기적을 일으킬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적이 일어나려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하고, 두 번째 조건, 우리 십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은 지금 모든 것을 다 예수님께서 알아서 그냥 해주시기를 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할 만한 능력이 우리 주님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무슨 돈이 있겠습니까? 자기들 사 먹을 돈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어쩌란 말입니까? 이게 똑같습니다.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안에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렇죠? 부족한 게 있죠. 기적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말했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먼저, 너희가 먼저 시작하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시일반 다 모아서 함께 일해 봅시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 제가 먼저 내겠습니다. 하나님은요, 그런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진짜 기적은 어디서부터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나부터입니다. 내가 먼저 시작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희가 먼저 기도하여라. 너희가 먼저 헌신해라. 너희가 먼저 희생해라. 이렇게 접근하게 하면 하나님이 기적을 베푸신다라고, 기적이 시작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시작하면 하나님은 그 다음에 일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아멘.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불쌍히 여기는 마음. 두 번째는요, 네가 먼저 시작해라. 세 번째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오천 명 이상이 지금 모였는데 이걸 다 먹을 수 없어요. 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얼마나 작은 겁니까? 이 정도 양이면, 아니 성인 한 명도 먹기에 부족한 음식입니다. 그런데요, 기적은 이렇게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걸 보여주고 있어요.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아주 보잘것없어 보입니다. 이 작은 것이 어떻게 기적이 될까? 확신이 없어요. 성경을 보면 모세가 바로왕 앞에 가서 기적을 일으킬 때 써먹었던 물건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지팡이에요. 평소 광야에 들고 다녔던, 양을 칠 때 들고 다녔던 지팡이였습니다. 그 홍해를 가를 때 사용했던 것이 지팡이에요. 반석을 내리칠 때도 지팡이를 사용했습니다. 모세가 갓난 아이였을 때 물속에서 살 수 있었던 것은 평소에 들고 다니던 갈대 상자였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도 평소에 사용했던 물맷돌이에요. 삼손이 천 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일 때도 그가 사용했던 도구가 뭔 줄 아십니까? 나귀 턱뼈였습니다. 성경 곳곳을 보면 이렇게 작은 도구가 나옵니다. 온전한 도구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같은 이런 도구를 사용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일까요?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왜 이렇게 작은 것, 온전치도 않는 것으로 기적을 일으키실까요? 왜 그럴까요? 그래야만 하나님이 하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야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기적은요, 갑자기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요. 특별한 날에, 특별한 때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매일매일의 영성을 통해서 사소해 보이는 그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하고 계셔요. 여러분에게 지금 손에 무엇이 들려 있습니까? 여러분의 손에 오병이어가 무엇입니까? 그 어린 아이가 먹으려고 싸운 그 자그마한 도시락이 무엇입니까? 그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질 때에, 그 작은 음식을 하나님께 들려질 때, 쓰여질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기적을 또한 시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바로 그런 곳입니다.
하나님의 성도는 바로 이렇게 기적을 맛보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이 작은 것을 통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셨기 때문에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이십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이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음식을 다 먹고 남았는데요, 너무 많이 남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거를 다 거두어라. 거두었더니 열두 광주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거두라고 하실까요? 그거까지도 나누어서 먹으면 되는데 왜 그 남은 것은 거두라고 하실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면 이런 의미가 아닐까요? 너희들 인생 가운데 살아갈 때에 이렇게 기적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기적은요, 매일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일어나면 그것은 또 기적이 아닐 수도 있겠죠. 여러분, 이런 기적, 오천 명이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고 오천 명뿐이겠습니까? 여자와 노인과 이런 사람들까지 합치면 더 많은 숫자가 되겠죠. 이러한 일들은 우리가 일평생 살면서 한두 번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이렇게 큰 기적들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모세의 일생을 보십시오. 매일매일 기적이 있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삶도 그래요. 매일매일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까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오병이어와 같은 기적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자기에게 주어지는 말씀이요, 기적이었습니다. 대단하게 아주 크게 그렇게 그런 기적을 통해서 많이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기적이었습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믿고 산다는 것, 믿고 산다는 그것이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은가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기적을 추구하고 계십니까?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대박을 꿈꾸고 또 로또를 꿈꾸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이런 기적을 생각하고 바라는 사람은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기적만 바라보고 가는 사람들은 망하게 되어 있어요. 왜 사람들은 매일매일 일상이 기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새벽마다 이렇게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기적 아닐까요? 매일매일 밥 먹고 사는 것, 이거 기적 아닐까요? 하나님, 오병이어 기적만 일으켜 주시면 그거 가지고 제가 먹고 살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요, 굶어 죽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온전하게 할 수 없어요. 오병이어를 예수님이 왜 보여주셨을까요? 그 당시에 그 기적이요, 꼭 필요했기 때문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내려오는 구약의 전설이 하나 있습니다. 메시아는, 메시아는 생명의 떡으로 오신다라고 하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을 통하여 말씀하고 싶었던 것이 바로 이 표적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 떡을 먹음으로 너희가 배불렀느냐? 앞으로 너희는 계속해서 배고픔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바로 너희들이 구약에 예언되었고 구약에서 백성들이 기다렸던 메시아, 그 메시아, 생명의 떡이 바로 나다. 나를 먹게 되면 너희들은 영원히 배부르지 않게 될 것이다. 나를 먹으면 너희들은 영원히 배부르지 않게 될 것이다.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의 삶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여러분의 영적인 배고픔을 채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으로 채우게 될 때에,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 다른 어떤 배고픔을 우리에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걸 견디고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굶주린 백성들의 그 불쌍함 가운데에 일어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특별히 이 나라 가운데 이런 불쌍함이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대통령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이런 불쌍함이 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적은 나로부터 시작되기에 내가 먼저 시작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어린아이의 작은 도시락을 들어 사용하여 주심을 봅니다. 사람들의 눈에 보잘것없었지만 이걸 하나님을 위해 쓰여질 때 그때의 기적을 맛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나부터 작은 것을 또한 불쌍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사는 것, 예수님을 생명의 떡으로 날마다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세상에서 배고픈 상황일지라도 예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으로 견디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놓고 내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위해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